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은 기아 올뉴카니발 디젤 칠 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으로 이천십칠 년형 주행거리 십구만 이천 킬로미터, 단순 교환 없는 일 인 신조 비흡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더뉴카니발 튜닝이 되어 있으며 세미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면에는 세로 그릴과 더뉴카니발 전용 엘이디 헤드램프, 그리고 사구 엘이디 안개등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사 피 튜닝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베이지 나파 가죽 시트가 시공되어 있으며 안쪽에도 약간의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핸들을 보시면 순정 핸들은 아니죠. 이제 튜닝 핸들로 엠블럼까지 교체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시며 계기판상 주행거리 십구만 이천육십이 킬로미터 확인되십니다. 이 채널 블랙박스와 전면과 측후면에 열차단 썬팅이 시공되어 있으며 이쪽 조수석에는 전압을 알려주는 볼트 게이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도 이제 튜닝 기어봉, 닷 기어봉이 시공되어 있으며 오르간 페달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올뉴카니발에 없는 워크인 스위치 확인되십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버튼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아주 깔끔하게 잘 유지관리되어 있으며 뒤쪽에는 필립스 공기청정기, 그리고 이 열은 백팔십 도 이렇게 펼쳐지는 recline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매트는 코일 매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 하단부에는 삼 열 시트가 바닥에 싱킹되어 있습니다. 캠핑할 때 쓰실 수 있는 엘이디 램프 장착해 놓으셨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이천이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